왜 해당하는 동물을 골랐는지 이유를 한 번씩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유합니다.
자, 누구리 말씀해 주세요.
방금 다주가 말했죠. 펭귄 겨털 있다고. 서넹이는 겨털에 동질감을 느꼈어요. 서넹이도 있거든요. 그 겨털.
아우, 잘 잤다. 아, 아우, 졸려. 어, 배고파. 아씨, 먹을 게 하나도 없... 누구세요? 어? 나한테 편지? 초대장? 이게 뭐야? 당신을, 예? 님의 생일 축하 파티에 초대합니다. 빠지지 않고 참석해서 생일을 축하해주세요. 장소는 지금 바로 이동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 야, 어디야? 어? 얘들아!
아, 겁나 늦게 오시네, 진짜. 아.
야, 너네도.
안녕하세요.
야, 이거 생일 파티? 이거 누구 생일 파티냐?
아, 몰라요.
아유, 갑자기 생일 파티를 초대했어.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뭐 진짜 텔레포트 시킨 거냐? 우와, 저기가 우리 초대받은 저택인가 봐.
안녕.
어?
어? 아, 뭐야.
안녕.
왜 괴물이 나오고 있어요, 누나.
야, 야, 콩집사.
뭐야? 결국 둘이 결혼했어?
와, 야, 야, 우리한테 청첩장을 보낸 거였구나.
나는 사내 연애는 언제든지 환영이다.
생일
아, 뭐래, 콩집사. 집사야. 빨리 손님들한테 여기 저택 서, 설명해줘.
네. 안녕하십니까. 서넹님의 생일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남편인가 봐. 어머.
진짜 자본주의가 이런 괴물까지 만드는구나.
물어보지도 않고, 씨.
집사야, 얘들아. 집사 처음 보니?
콩콩이한테 얼마를 매긴 거야, 이거.
아, 여튼 내 생일 파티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일단은 와줬으니까 내 생일이잖아. 일단 축하 노래부터 부르고 시작하자. 하나, 둘, 셋, 넷.
네가 불러야지.
태어납니다.
뭐?
생일 축하합니다.
굳이 태어났니? 굳이 태어났니?
사랑하는 서넹님 생일 축하합니다.
굳이 왜
아, 콩콩이 얼마를 먹은 거야?
다시 돌아가렴.
케이크, 케이크는?
네?
아니, 우리는 생일 파티인지도 모르고 왔어. 갑자기 와줬다고.
아, 갑자기 왔어.
초대장 받으니까 와지더만.
어, 그러면 서, 선물은?
아니, 선물 살, 살 돈이 어딨어?
선물이 어디서 선물.
살 시간이 어딨어?
몰려왔다니까?
여기 초밥.
아니, 무슨 일 초 만에 초대와가지고 무슨 생일 선물이야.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뭐 선물 선물 안 가져도 생일 파티 오면서?
왜?
양심이 있니 없니? 야, 집사 오늘 우리 만찬 준비했던 거 있지?
아.
다 취소시켜.
만찬?
오늘 얼마나 맛있는
아, 잠깐! 만찬?
오, 야, 이 정도 집 살 정도면 만찬이.
서넹아, 서넹아, 내가 입은 이 옷이라도 벗겨서 네가 입을래?
오늘 촬영
옷을 입었어.
아니면 내 모자라도 내 모자 분리되는데.
어, 음, 별로.
야, 내 모자 개구리.
야, 그냥 가져.
여튼 나를 위한 선물을 안 구했던 거지?
아유.
아니, 구할 틈이 없.
아니, 구해 왔는데 너가 마음에 안 들어하네.
그러면 선물 안, 구- 안 구해오면은 오늘 준비한 만찬 다 없을 줄 알아, 알았어? 어떻게 선물 안 가져올 수가 있어? 나는 진짜 난 이해가 절대 안 돼, 진짜.
아니, 지 마음대로 해. 그럼 어떻게, 우리 지금 돈도 없는데.
맞아, 준비할 시간을 주던가.
선물 없으면 먹을 생각 절대 하지 마. 알았어, 집사? 그렇게 전해.
아니,
아, 해놓고 뭘 좋아해?
뭐야,
뭐야 이거? 야, 초대해놓고 뭐 이런 영화 다 있어?
야, 야 서넹이 그거 알아?
야,
야, 서넹이 작년에 내 생일 때 아무것도 안 했다?
아주 지,
와,
뒤질라고.
아주 지멋대로네, 지멋대로.
뒤질라고.
나도 작년에 생일 파티 나 나도 작년에 선물 받은 거 없는 거 같은데.
자.
나도 올해 올해도 없고 작년에도 없었어.
여러분들이 생일 선물을 준비 안 할 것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에?
갑작스럽게 초대했기 때문이죠.
오, 그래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생일 선물을 살 돈을 마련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부자인가 봐.
그냥 주는 것도
우선 바로 게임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예, 예, 예.
어, 네.
어, 무자다. 일 라운드. 이거 게임이니? <laughs> 서, 서넹님이 제일 좋아하는 동물 그림 두 장을 세 조각씩 조각내어 숨겨두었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동물들이라 해도 둘 중에 좀 더 좋아하는 동물이 있기 마련이죠. 둘 중 더 좋아하는 동물이 무엇인지 추리하여 더 좋아하는 동물의 그림 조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승리! 단! 그림 조각은 두 조각 이상 가지고 있을 수 없으며 두 조각 이상 가지고 계신 분은 한 조각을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다른 상자에 숨겨두어야 합니다. 라운드 종료 시에 조각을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임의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알겠어요.
오.
우리가 왜 이런 걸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음.
저를 따라오십시오.
얼마 줘요?
서넹이 돈 많이 벌었냐? 이런 것도 하고.
돈 많아요?
야, 뭐야 이거?
서넹이 로또 됐다는 봐.
로또 맞았나?
아, 얘 지금까지 번 돈 이거 하루 빌리는데 썼다는 소문이 있어.
자, 우선 여기 있는 스폰 포인트를 한 명씩 차근차근 밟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가능하지.
음, 밟아준 건지 모르겠는데. 오, 야 이거 봐.
돈 있어요, 누나?
오!
어, 뭐야 이거?
야 이거만 팔아도 얼마야?
야, 누나 이거 그냥 팔고 서넹이 생일 파티 가져갈까요?
이거 팔아도 얼마야?
자, 여러분들 일 라운드는 아까 설명해드린 것 같이 그림 조각을 찾으시면 되는 라운드입니다. 서로를 죽이면 돈이 떨어지게끔 설정해놨으며 서로를 죽이면서 돈을 많이 버시는 게 나중 라운드에 도움이 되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아니, 어떻게 그런 잔인한 일을
아니, 우리끼리 어떻게 싸우라고?
언제부터 하면 되나요?
맵에는 그림 조각 말고도 돈들이 많이 숨겨져 있으니까 꼼꼼히 파밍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칠 분 동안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것도 밟아도 되는 거죠?
네네네.
신속인데?
오, 예.
신속?
준비
아 잠깐만, 안 밟았어, 안 밟았어 나.
아직 안 밟았어.
시작.
아니, 잠깐만!
아니, 이 자식이.
얘들아, 얘들아, 우리 우리 얌전하게 돈만 벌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서로 죽이는 건 나쁜 짓이. 뒤졌다.
<laughs> 야, 태세 면허 봐라.
어디? 아! 일로 와, 일로 와. 루태야 녀석.
아니 여러분, 왜 우리끼리 싸워요?
아, 맞다 얘들아, 야 여기 그림 조각 찾는 거랬어.
그래,
맞아.
그림 조각 찾는 거라 했어.
아니,
서로 죽이는 게 아니라 그림을 찾는 거예요.
야, 그림 조각 이거 하나밖에
거라면서요.
한 조각씩밖에 못 갖고 가는 거 알지?
언니 피해야겠다.
야, 난 야가 투시 안 한다. 야, 메인 카메라 세, 생각하면 네가 줘라.
검.
야, 메인 카메라 생각하면 네가 줘라.
아.
화면 날라가고 싶지 않으면.
조각은 찾았는데.
난 이제 승리만을 위해 다닌다.
저기시죠?
야, 나 돈 있는데 돈으로 조각 산다. 팔 사람 있냐?
얼마? 제시?
야, 나 돈.
얼마?
나 지금 십칠, 지금 십칠 달러인데 십칠 달러 있는데 십오 달러에 산다.
제시? 얼마 제시? 아씨, 아 진짜.
예!
십오 달러에 산다. 살 사람 있냐?
어이 누나 여기 조각 가져가셨네요.
어, 십오 달러.
십오 달러 팜, 십오 달러 팜. 십오 달러 팜.
어, 메인으로, 메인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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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메인, 메인, 메인. 어디 어디 여기로 오셈, 여기로 오셈.
오케이 오케이.
십오 달러 주셈. 뿌리게 뿌리겠음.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그림, 그림 주세요.
야, 야, 저기 저기 저기도. 야, 나 돈 안 먹었어. 나 돈 안 먹었어.
뭔 소림? 제 십오 달러는 어디 갔음?
나 돈 안 먹었음. 진짜 안 먹었음. 그런 것이 먹음.
님 십오 달러 저한테 있음.
아니.
눈꽃님 짜증나게 하지 말고 열다섯 번 죽거나 빨리 열다섯 번 죽으시거나 돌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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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라니.
모르는 일인데 모르는 일인데.
어, 뭐야 이거?
야, 그림 조각 삼, 삼 달러 삼.
나 삼, 나 팜, 나 팜, 나 팜.
그림 조각 위치 알려줘, 위치 알려줘.
어, 그림 조각 삼 달러.
식당에서 나 식당에서 팜.
오케이, 오케이.
식당에서 팜. 삼 달러 팜.
오케이, 삼 달러 삼, 삼 달러.
팜. 후추 살 거임? 후추 살 거임? 후추 살 거임? 후추 살 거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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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살 거임, 저 살 거임. 저 살 거임, 저 살 거임.
여기, 파, 주세요.
오케이.
네, 수고요.
오 달러, 오 달러.
오케이. 어, 야, 오 달러 팜, 오 달러 팜. <laughs> 오 달러 팜. 오 달러 팜. 먼저 주세요, 먼저 주세요.
자, 야, 여기, 여기 넣으셈.
오케이, 오케이, 오 달러 먼저 주세요.
여기요.
꿀하다.
야, 이거. 야, 이거 조각. 이거 조, 조, 조각
이 사기꾼.
네.
조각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거 맞지?
네.
어디서
하나만 가질 수 있어요.
이쪽으로 가야겠다. 이쪽으로 가야겠다.
야, 삼시가 조각 위치 알려줄게, 돈 줘.
야.
야, 야, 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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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어디, 어디, 어디.
얘들아, 내가 사막여우거든? 이거 사막여우 백 퍼센트야. 사막여우 조각 있는 사람들 이 비싸게 팔아야 돼. 왜냐면 최근에 서넹이가 나한테 그냥 일 대일로 그냥 통화하다가 사막여우 같은 거 막 키우고 싶다고 한 적 있어.
어디, 어디, 어머,
아, 뭐야, 나 아까 사막여우 이 번 조각 있었는데.
사막여우 조각 삼십 달러.
아, 진짜? 아닌데, 내가 알기로는 사막여우가 아닌데.
삼십 달러.
저, 저, 저 자식 사기꾼이에요.
삼십 달러 팜.
아이, 집사님 어디 가셨네.
오?
조각팜! 조각팜! 조각 교환 원함! 조각 교환 원함.
아, 카리스마.
조각.
양띵님 조각 교환, 조각 교환 어떤 걸로 원하십니까?
저는 저는 아무거나 아무거나요.
아, 저는
아, 아 아니다. 어차피 어차피
저 Desert Fox 있거든요. Desert Fox.
아, 이거
어! 나 성공함 점프맵.
아!
어? 뭐 있음 뭐 있음?
여기요?
아, 거기는 거기는 별로잖아.
에?
아니 다른 거 하나가 뭔지를 알아야 비교를 하면서.
어, 뭐야? 나 여기 점프맵 끝에 왔는데 여긴 상자 없네?
할 텐데.
여기 펭귄.
아, 나 뭐야?
펭귄?
펭귄.
펭귄? 어, 펭귄은 처음 듣는 거 아님? 펭귄은 처음 듣는 거 아님?
같네?
어, 나 펭귄 다른 조각 찾음.
어디 어디?
이 층 이 층 점프맵 복도 끝.
누나 이, 이거 확실히 펭귄이 내가 아름.
왜?
어떻게 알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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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여기 펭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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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가 멍청한 삼식아!
이 층 아 삼식이가 위치 알려주니까 나 죽여요 이 나쁜 녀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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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태가 말하면 펭귄 느낌인데.
아.
아니 근데 자, 야
아니 사막여우 진짜임.
아니야 펭귄 진짜임.
야.
누나 진짜 펭귄이에요.
왜 왜 왜? 왜 펭귄이야?
서넹이가 옛날에 방송 키고 펭귄 봤었어요. 좋아한다고.
아니 진짜 사막여우임.
개자네.
아 이거는 증거가 없긴 한데 나랑 통화할 때 사막여우 좋다 했어.
어 누나.
어?
귀엽다고 막 찾아봤어 진짜로.
왠지 삼식이라면은 그런 거 아이엠으로 남겨놨을 것 같아요.
아, 야, 아니 일단 모여봐. 일단 모여봐. 일단 모여봐. 마지막 교환 시간을 가져서 한번 운명 정하자.
뭐 이거 펭? 응.
펭귄 갖고 있는 사람.
자연.
그리고 사막여우 갖고 있는 사람 요쪽.
저요 저요.
아 여기 기운이 안
사막 난 사막여우 안 바꿈. 백 퍼센트임 이거. 백 퍼센트 이거 만약에 틀리지? 나 서넹이 말 이제 한마디도 안 믿음.
어? 그게 왜 그렇게 돼?
근데 원래 안 믿었잖아.
맞아.
더 안 믿음.
약간 약간 느낌이 여기 기운이 안 좋은 애들만 있거든?
아 누나 자신 없으세요?
<laughs> 어 자신 없네.
가 그냥 가. 가 가. 이거 배야 후추야 우끼리만 이기자 이거.
약간 기운이 안 좋은 애들만 두 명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거 좀 음, 애매한. 혹시
아니야 진짜로. 아이 야 나 믿고 여기 진짜 사막여우 올 사람 진짜로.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바꿔드림 제가 바꿔드림 제가 바꿔드림 사막여우 오신 분 제가 바꿔드림 진짜 타나면 와! 어.
나 약간 서넹이가 사막여우를 더 좋아할 것 같아.
에? 아니 선 아니 서넹이가 아니 근데 그것도 있어. 아니 아니 서넹이가 그것도 있어. 서넹이가 여름을 좋아해.
아니 서넹이가 사막여우를 좀 닮은 것 같아.
어, 아, 저 바꿔, 아, 저 바꿔, 저 다시 바꿈, 저 다시 저 바꿀 분, 펭귄이랑 바꿀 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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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바꿀 분.
저 사실 없음.
뭐야?
아! 아! 이거 아니잖아! 홍집사님 이거 거잖아. 이거 지금 교환 시간이잖아요. 이거 사기예요. 아,
자, 여러분들 더 이상의 교환은 없고요.
집사야 듣고 있니?
아, 근데 둘 다 좋아한다 했어.
네, 네, 네.
어, 씨씨티비를 보고 있는데 지금 쟤네들이 왜 내가 그 동물 좋아할 것 같은지 이유를 한번 물어볼래?
네, 선생님. 아, 네, 집사님. 아, 네, 네. 네, 네.
어, 씨씨티비가 저기 달았어? 와, 드론 씨씨티비가 드론 씨씨티비.
요즘
이거 조각 설치하나요, 콩님?
네, 네. 하나씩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이 번.
나 일 번이다.
오, 야.
아니,
와, 사막여우 완전 귀여워.
우리 없어 한 명이. 이거 애, 애 볼이 없어.
야, 뭐야, 뭐야?
자, 이 번 조각은 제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귀여운 것 봐. 와. 귀엽네.
자, 우선은
아, 야, 사막여우.
펭귄 겨털 났는데요?
자, 우선은 어. 여러분들 개개인이 왜 해당하는 동물을 골랐는지 이유를 한 번씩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이유합니다.
자, 누구리 말씀해 주세요.
방금 다주가 말했죠. 펭귄 겨털 있다고. 서넹이는 겨털에 동질감을 느꼈어요. 서넹이도 있거든요. 그 겨털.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겨털 없는 사람도 있거든요. 저요? 그런 식으로.
무모증이세요?
아니 그니까 서넹이가 펭귄 좋아한다고요?
무모증이라뇨? 저희 외할머니부터 없는데! 우리 외할머니 무모증이
겨털이 없으세요. 어떻게 없을 수가 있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인정합니다.
저 말하겠습니다. 저 말하겠습니다. 저 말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펭귄은 귀여움의 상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넹이는 자기가 귀여운 줄 알고 있기 때문에 펭귄을 골랐습니다.